발제를 맡은 박명수입니다. 저는 오늘 로버트 윌슨 슈펠트를 중심으로 해서 조미 통상조약의 배경에 대해서 좀 살펴보려고 그럽니다. 큰 틀에서 얘기한다면은 지금 한반도는 새로운 시대에 들어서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원래 중화질서에서 한반도가 이제 서구문명으로 바꿔져 왔죠. 중화질서에서 일본이라고 하는 과도기적인 질서를 거쳐서 그다음에 서구 질서로 들어왔는데, 다시 지금 중국의 부상으로 더불어서 다시 지금 한반도가 어느 길을 선택할 것인가라고 하는 또 다른 기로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점에서 조미 수호조약의 그 기원을 한번 살펴보고 그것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를 한번 고찰해 보는 것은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조미조약은 중화질서에서 그 이제 서구문명 질서로 들어가는 첫 번째 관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1876년에 강화도 조약이 맺어졌지만은 그것은 우리 조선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그 동아시아 질서 가운데서 맺어진 것이지 서구적인 질서 가운데서 맺어진 것이 아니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사실은 실질적으로 우리 한반도가 중국을 중심으로 한 중화 질서에서 서구를 중심으로 한 서구 질서로 들어가는 첫 번째 관문이 조미 조약이고, 이것은 제가 볼 때는 한반도의 전체 역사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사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우리 한반도는 다 대륙을 중심으로 해서 대륙에서 영향을 받아와서 문명을 꽃피웠는데, 이 조미수호 통상조약을 계기로 해서 이제 서구 문명과 관계를 맺게 되고, 그렇게 하면서부터 지금까지 한반도 역사에서 전혀 볼 수 없었던 새로운 역사가 생겨나게 되는 거죠. 이런 측면에서 조미수호 조약이 가지고 있는 역사적인 의미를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런데 그건 너무 큰 얘기고요. 오늘 제가 얘기하려고 하는 것은 이 조미수호 통상조약을 맺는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 사람이 슈펠트입니다. 그래서 이 조미수호 통상조약을 소위 슈펠트 조약이라고도 말합니다. 실질적으로 이 슈펠트라는 사람이 조미조약을 맺으려고 하는 의지가 없었더라면은 이 조미조약이 맺어질 수 없었을 것이라고 하는 것이 일반적인 얘기입니다. 사실 별로 성과가 없어가지고 본국에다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그랬더니 성과가 없으면 빨리 들어라 이렇게 얘기했는데, 슈펠트가 그렇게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보다 적극적으로 조미조약을 맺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슈펠트의 역할이라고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그래서 우리 이 기념사업회에서도 슈펠트의 후손을 찾아가지고 감사의 표시를 하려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사실 슈펠트에 대한 연구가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미국에서는 드레이크라고 하는 분이 아주 자세한 그 슈펠트에 대한 전기를 썼어요. 아주 훌륭한 연구입니다. 한국에서 여러분들이 썼지만은 한국에서의 연구는 지금까지 부분적으로만 이루어졌지 전체적으로는 이루어지질 않았습니다. 그러나 저는 제 입장에서 지금까지 연구가 몇 가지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조미조약은 한반도가 중화질서에서 세계질서로 전환하는 과정에서 이루어졌다고 하면은 과연 슈펠트는 이 조미조약을 맺으면서 미국 문명을 어떻게 생각을 하고 아시아 문명을 어떻게 생각했는가라고 하는 문명사적인 것, 지금까지 정치, 외교 이런 측면에서는 많이 봤지만은 문명사적인 측면에서 슈펠트가 문명을 어떻게 이해했는가라고 하는 것, 첫 번째 질문이고요. 두 번째는 슈펠트가 1880년에 왔을 때 두 번째 오는 것입니다. 크게 보면 세 번, 네 번에 걸쳐서 우리나라에 왔는데요. 사실은 1867년에 제너럴 샤마노 사건 다음에 우리나라 일단 왔다가 그다음 1880년에 다시 왔는데 많은 학자들이 1차적으로 왔던 슈펠트와 그 다음에 1880년에 왔던 슈펠트 사이에 연관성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 연관성 때문에 사실은 그분이 조미조약을 맺게 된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걸 연관을 지어서 한번 살펴봐야 된다라고 하는 것. 그다음에 세 번째는 슈펠트가 항상 자랑하기를 페리는 무력을 통해서 일본을 개항시켰지만은 자기는 무력이 없이 조선을 개항시켰다. 이것이 매우 큰 자랑이다. 그런데 과연 슈펠트가 무력 사용, 외교에 있어서 무력 사용을 어떻게 이해했는가? 제가 볼 때는요, 슈펠트의 의지가 아니라 미 해군부가 무력을 사용을 하지 말라고 했기 때문에 안 한 것입니다. 그런데 슈펠트가 나중에 이제 자기가 그렇게 한 것처럼 얘기를 했다고요. 많은 학자들이 그걸 그냥 그대로 인용을 하고 있는데 그건 좀 수정해야 될 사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번째는 그 <clears throat> 조미 외교를 맺는 데 있어서 나가사키가 매우 중요하다고 하는 사실을 학자들은 많이 잊어버리고 있는 것 같아요. 일본에서 조선 책략을 썼기 때문에 일본 동경의 중요성, 그다음에 천진에서 또 조약을 맺었기 때문에 천진의 중요성은 얘기하지만은 그 중간이 되는 나가사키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졌는가. 나가사키에서 뒤에도 얘기하겠습니다만 슈펠트가 4개월을 머물렀습니다. 거기에 있으면서 여러 가지 일을 했기 때문에 조선 책략도 나오고 천진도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나가사키의 중요성에 대해서 별로 사람들이 얘기를 않는 거예요. 그다음에 다섯 번째로는 왜 조미조약에서 종교에 관한 부분이 없는가. 사실은 여기 많은 분들이 아, 조미조약 그러면 선교 출발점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아쉽게도 조미조약에서 선교에 대한 말이 한마디도 없어요. 사실 조일 미일 조약과 미청 조약에서는 선교의 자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조선에는 없다고요. 그래서 왜 그랬는가? 지금까지는 뭐 조선이 그걸 반대했기 때문에 그랬다 그러지만은 미국 쪽 입장은 어땠는가? 미국은 왜 그것을 넣지 않았는가? 이런 것들은 우리 한국 기독교로서는 매우 중요한 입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은 우리 이 한미 관계에 대해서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연구한 사람이 문일평이라고 하는 분인데 이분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한미 이 관계사를 연구하면서 제일 마지막 부분에서 사실 정치적으로는 실패했지만은, 이건 일제시대 때 쓰여진 책이니까요. 정치시대에는 한미 관계라고 하는 것은 실패했지만은 그러나 성공한 부분이 있다면 유일하게 종교적인 부분이다. 선교사들이 왔다. 그런데 사실 아이러니하게도 조미조약에 없었던 종교는 성공을 했고 조미조약에 있었던 정치는 실패를 했다고요. 이런 측면에서 한번 그 조미조약과 이 종교의 관계, 특별히 우리 기독교와의 관계를 한번 살펴보는 것은 의미가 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요, 이 슈펠트가 남긴 여러 가지 문서들을 직접 그 문서들이 뭐라고 말하는가를 중심으로 해서 제 얘기를 끌고 나가려고 생각을 합니다. 시간이 15분밖에 안 주어져 가지고 어떻게 얘기를 해야 좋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되는 데까지 얘기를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슈펠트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는요, 슈펠트는 1차적으로 해군이었다고 하는 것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슈펠트가 또 하나는 장사도 해본 사람입니다. 상업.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외교도 해본 사람입니다. 그래서 슈펠트를 이해하는 데는 군인이라고 하는 것, 상인이라고 하는 것, 외교관이라는 것, 이 세 가지 포인트를 다 이해해야 슈펠트를 이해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슈펠트가 1867년 테노르 샤마노가 생긴 1년 후에 이제 1867년에 우리나라에 왔는데 테노르 샤마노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온 것입니다. 테노르 샤마노가 격침이 됐는데 왜 됐는지 여기에 대한 것을 조사하려고 왔습니다. 근데 테노르 샤마노 사건 두 가지 큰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누가 죽였냐 이거예요. 예, 우리가 잘 아는 노버트 선교사를 누가 죽였느냐, 서양 사람들 누가 죽였느냐. 여기에서 조선 사람들은 민간인이 죽였다고 그러고 또 미국 쪽에서는 그 관이 죽이지 않았느냐. 왜냐하면 그 책임 문제가 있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두 번째 문제는 뭐냐면 죽은 사람의 숫자가 다른 거예요. 죽은 사람이 이제 조선 정부의 보고에는 20명이 죽었다고 그러는데 중국에서 출발할 때는 24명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4명이 어떻게 됐냐 하는 거예요. 이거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게 그래서 미국과 한미 관계는 출발이 바로 이 책임 문제와 그다음에 사망자 숫자 문제를 미국은 이 문제를 해결해야 자국민 보호라고 하는 국가의 기본적인 임무를 완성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슈펠트가 우리나라에 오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조선 정부가 별로 협조를 못 해가지고 성공을 하지를 못했어요. 시간이 없기 때문에 <laughs> 생략을 하고, 그러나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우리나라에 오는 1867년 어간에서 중국에 있을 때에 선교사들과 이 슈펠트가 마찰을 했더라고요. 선교사들이 목회를 하는 과정에서 교회가 중국의 마적대에 의해서 이제 그 침해를 당하니까 이제 영사관에다 이걸 보호해달라. 그러니까 이제 해군이 출두해서 그걸 보호하는데 슈펠트의 생각에는 아니 평화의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 선교사들이 이런 문제를 가지고 왜 군대를 동원하려고 그러느냐.
그래서 거기에 대해 상당히 반대를 했어요. 그래서 안 하려고 그러는데 뭐 제독이 가라고 그러니까 군인이니까 가서 하긴 했지만은 계속 슈펠트 마음속에는 왜 평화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왜 무력을 쓰려고 그러느냐. 그래서 기독교 선교에 대해서 상당히 호의적이 아닌 사람이었다고 하는 것을 우리 머릿속에 염두에 둬야 됩니다. 그런 점에서 뒤에 이제 중국이나 일본은 선교 조항이 꼭 들어가 있는데 조선에서는 선교 조항이 들어가지 않은 이유는 사실 슈펠트가 전권대사이기 때문에 자기에게 재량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선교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 문제를 적극적으로 출하하지 않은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제 해석을 할 수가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그러면서 이제 슈펠트가 1867년에 중국에 있다가 다시 본국으로 송환됐어요. 그래서 이제 1868년에 5분 넘었다고 <laughs> 얘기가 오는데 1868년에 미국에 가가지고 미국에서 연설을 합니다. 거기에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미국 문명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까지 서구 기독교 문명을 총체적으로 완성한 것이다. 따라서 미국 사람들은 정치적인, 군사적인, 경제적인 요소도 중요하지만은 미국 문명을 다른 세계에 전해야 되는 그 책임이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이 없기 때문에 뒤에 얘기를 생략을 많이 하겠습니다만은 큰 틀로 본다면은 이 당시 미국 사람들은 뭐라고 생각했느냐? 지금 세계를 제일 처음에 캐톨릭이 지배하고 그 다음에는 영국이 지배하고 프랑스가 지배하고 러시아가 지배하지만은 이 슈펠트가 전 세계를 돌아다녀 보니까 그 식민지 국가가 식민지 통치를 잘못하고 있고 현지 사람들은 새로운 세력이 와서 자기들을 이끌어주기를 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프리카 갈 때도 그렇고 아시아 갈 때도 그렇고 필리핀 갈 때도 그렇고 그래서 미국이 말하자면 그 대안으로서 등장을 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에서 역사를 공부하는 사람들은 이제 서양의 여러 나라 각 나라의 차이점을 무시하고 그냥 서양 뭉뚱그려 서는데 서양 다 나라마다 다 다른 외교적인 입장을 가지고 있는데 미국은 어떤 면에서 보면은 제일 마지막 주자로서 국제 무대에 등장하는 사람으로서 그래서 오히려 중국 같은 나라를 영국의 잘못된 통치 아래 지배를 받고 있다. 아프리카는 영국과 프랑스의 잘못된 식민지 정책 때문에 아프리카가 고통을 받고 있다. 미국이 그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왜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느냐? 미국 문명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까지 서구 문명을 아름답게 만든 총체이기 때문에 지금까지의 서구의 그 진출을 뛰어넘는 새로운 역사를 가질 수 있다. 이런 의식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측면에서 슈펠트의 그 외교라고 하는 것은 단지 정치적인 측면이 아니라 문화사적인 측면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드릴 수 있고요. 뭐 일장도 안 했습니다만은 제일 마지막으로 <laughs> 넘어가서 마지막으로 넘어가서 제일 첫 번째 제기한 질문에 대해서 답하는 것으로 제가 5가지 질문을 제기하면서 이 논문을 시작했는데 그것을 답하면서 제 얘기를 마치려고 합니다. 첫 번째, 슈펠트는 미국의 외교 활동은 문명사적인 활동으로 생각하고 있었다. 전 세계 많은 나라들이 스페인이라고 하는 캐톨릭에 고통받고 있고 프랑스에 고통받고 있고 영국에 고통받고 있는데 미국이 슈펠트가 즐겨 쓰는 말이 자유종교와 자유정부입니다. 미국은 자유를 강조하는 자유종교고 미국은 민주주의라는 자유정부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요. 이 시스템으로 갈 때에 지금 유럽의 다른 나라에 의해서 고통받고 있는 다른 나라들이 거기에서 해방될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는 <clears throat> 우리가 이 연구에서 수없이 발견할 수 있지만은 슈펠트는 미국이 바다의 제국이 되어서 미국 중심의 새로운 국제 질서를 설정하기를 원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업, 물론 이제 제일 중요한 요소지요. 장사하려고 수호 통상 아닙니까? 통상조약을 맺은 거예요. 그래서 이 슈펠트가 이 상업이라고 하는 거 충분히 강조해야 되는 시간이 없으니까 생략을 하고요. 두 번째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1867년에 와체스호를 타고 조선에 왔던 이 사건과 1880년에 조선을 개항시키기 위해서 왔던 이 두 가지 행동이 무슨 관계가 있는가? 1867년에 왔을 때요, 슈펠트가 조선 왕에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우리가 이러이러한 것으로 왔다. 여기에 대해서 답을 하라. 그런데 답을 못 받고 갔어요. 나중에 이 슈펠트가 받은 답, 그 답을 박규수가 썼는데 박규수가 뭐라고 썼냐면은 우리가 당신에게 직접 만나서 답을 전해주지 못해서 매우 미안하다. 지금 조선의 지방관리가 잘못해가지고 당신이 답도 못 얻고 갔는데 이건 매우 유감스럽다. 우리는 미국을 예의 바른 나라라고 생각한다. 이 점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슈펠트는 자기가 가면은 옛날에 그렇게 말했으니까 <laughs> 자기를 환영을 하고 다시 조약을 맺을 수 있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동시에 뭐라고 생각했느냐? 조선 정부라고 하는 것은 제너럴 샤마노 사건 때문에 지금 노심초사하고 있다고. 미국이 이 문제를 책임을 물으러 올까 봐서. 그런데 슈펠트가 그 책임 면제시켜줘 버렸어요. 사실 미국 사람이 잘못한 것이다. 그렇게 해서 말하자면 조선 정부에게 미국이라고 하면은 아, 제너럴 샤마노 사건 따지러 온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것을 이게 면제를 시켜준 거예요. 이것이 말하자면 조선과 미국 사이에 물꼬를 트게 해주는 또 하나의 요소다. 많은 학자들이 이것을 간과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그 세 번째는 조미조약 체결하는 과정에 있어서 무력 사용 문제입니다. 슈펠트는 군인이기 때문에 제일 저번에 조선에 와가지고 잘 대화를 해보려고 그랬어요. 잘 안 되니까 미국 해군성에다가 요청을 했습니다. 무력을 쓰도록 해달라, 허락을 해달라. 그런데 미국 해군성 해군 장관이 전보로 절대로 안 된다, 무력 써서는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슈펠트는 그 다음에도 일본 페리는 무력을 써가지고 했는데 조선이라고 하는 것은 서구의 힘이 뭔지를 모른다. 그렇기 때문에 무력을 행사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무력이 얼마큼 세다라는 걸 보여줘야 가능하다. 이렇게 해서 무력의 사용을 계속 요구했지만은 미국 정부가 그것을 거부했어요. 근데 슈펠트는 나중에 자기가 이제 무력을 안 하고 한 것으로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데 이것은 잘못이다. 그러니까 미국의 대외 정책이 더 이상 무력으로 말하자면 다른 나라를 강제로 개항하려고 하는 생각은 하지 않고 있었다. 1880년대쯤에는. 그러니까 한포외교라고 하는 말이 그전에는 맞는지 몰라도 1880년에는 안 맞는 말이거든요. 이런 걸 얘기하고 싶고요. 그 다음에 그 나가사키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아까 말씀을 드렸으니까 생략을 하고요. 그다음 다섯 번째로는 슈펠트는 종교 문제에 대해서 상당히 소극적이었다. 조선 정부의 가장 큰 관심은요, 기독교가 들어옴으로 인해서 유교가 무너질까라고 하는 것을 가장 크게 염려했습니다. 그런데 1880년에 슈펠트가 조선 왕에게 보낸 편지에 보면은 우리는 조선의 정부 종교에 대해서 간섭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얘기를 했거든요. 이 점이 매우 중요한 점입니다. 그래서 개신교를 받아들여도 그 천주교처럼 힘으로 조선의 개신교를 강요하려고 하지는 않는구나. 바로 이 점이 그 천주교에 대해서 그렇게 반대했던 조선 정부가 개신교에 대해서는 문을 열을 수 있는 중요한 요소가 되었다라고 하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린다면은 슈펠트가 1886년, 80년 이때 성공한 것은 아닙니다. 이때 이제 그 조약을 맺으려다가 그냥 이제 시간이 돼서 미국으로 갔는데 조약이 맺어진 것은 1882년에 맺어진 거예요. 2년 후에 맺어진 거예요. 마지막 가면서 이런 결론을 내립니다. 한반도라고 하는 것은 일본, 중국, 러시아의 전쟁터가 될 수밖에 없는 운명에 있다. 여기에서 한반도가 살아남을 수 있는 길은 미국과 손을 잡고 이 세 나라를 견제하는 것이다. 이런 보고서를 미국 해군부에 보내고 있어요. 그것이 오늘의 우리 그 지정학적으로 우리 한반도에 어떤 의미를 주는지 한번 깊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주변의 세 나라는 다 영토적인 야심이 있을 수 있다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러나 미국은 영토적인 야심이 없거든요. 그런 점에서 미국과의 연대를 통해서 주변 세 나라를 견제해야 된다고 하는 이 슈펠트의 1880년의 보고서가 오늘의 한반도에도 아마 의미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상입니다. 시간이 없어가지고 제대로 얘기를.
예, 감사합니다. 이게 36페이지에 걸친 아주 엄청난 논문인데 이것을 이렇게 짧은 시간에 잘 전달해 주신 박사님 감사를 드리고 이제 이어서 우리 박용규 교수님의 논찬 토론이 있겠습니다.
저는 그 한국 기독교 역사를 공부하고 또 전공한 사람으로 그 시각을 가지고 박명수 교수님의 글을 흥미롭게 읽었습니다.
박명수 교수님의 이 글은 슈펠트와 1882년 조미 수호조약, 통상조약을 배경으로 어떻게 결과가 얻어졌는지에 대한 자세한 시대적 배경을 이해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되었습니다. 박 교수님의 논문은 슈펠트가 어떤 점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는가에 초점을 두고 있다고 제가 판단이 되었습니다. 제 토론의 좀 발표는 세 가지로 나누어서 먼저 박명수 교수님의 논문의 핵심 논지와 주장을 밝혔지만 많은 독자들의 또 오늘 유튜브로 듣는 사람들의 이해를 위해서 한번 정리하는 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논찬자는 이 논문을 통해 그동안 잘 알려지지 않았던 몇 가지 중요한 문제를 더 심도 있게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논찬자가 이해하는 본 논문의 중요한 논지와 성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1882년에 조미 수호 통상조약의 성격에 대한 저자의 성격 규정을 논문에서 분명히 밝히고 있는 점입니다. 그것은 조미 수호 통상조약이 중화질서에서 벗어나 서구의 기독교 질서에 편입하게 만든 첫 단계라는 분명한 해석적 전제를 가지고 논문을 전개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둘째, 조미 수호 통상조약이 미국의 미온적인 태도, 일본의 소극적인 협력 속에서도 슈펠트가 이홍장의 도움을 통해 성사될 수 있었다고 하는 점을 박 교수님은 관련 자료를 통해서 매우 설득력 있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셋째, 슈펠트가 기독교 문제, 곧 선교 문제에 대해서 매우 소극적이었다고 하는 사실. 슈펠트의 기독교에 대한 시각이 당시 선교의 수단으로 외교 관계를 고려했던 로마 캐토릭은 물론이고 미국의 선교사들을 보호해야 된다고 하는 당연한 의미가 있다고 하는 선교사들의 시각과도 달랐다고 하는 점을 분명히 지적하고 있습니다. 넷째는 나가사키에서 슈펠트의 활동, 특히 여희와의 만남이 이홍장을 만날 수 있게 되고 결국은 조약 체결로 이어지게 되었다고 하는 이 부분에 대한 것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황준헌의 조선총역에서 밝힌 대로 러시아의 남하 정책을 견제해야 할 중요한 명분을 갖고 있던 조선 정부의 러시아의 견제를 위해서는 조선이 미국과 조약을 체결해야 한다는 동일한 명분을 가지고 설득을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박 교수님의 논문의 기여를 제가 볼 때는 5가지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째, 슈펠트와 1882년 조미 수호 통상조약에 대한 선행 연구를 숙지하고 선행 연구를 매우 적절하게 활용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둘째는 그러면서도 기성의 선행 연구의 한계를 잘 파악하고 선행 연구가 밝히지 않았던 불분명한 부분에 대해서는 발전적 해석을 제시하고 있다고 하는 부분입니다.
셋째는 슈펠트라는 한 인물의 전생애를 통시적으로 기술하면서 그의 공헌과 역할을 기술하되 1882년의 조약의 배경을 당시 역사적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도록 독자를 이끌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넷째는 1882년 조약이나 조선과 미국과의 조약을 두고 중국, 일본, 미국의 입장이 무엇인지를 잘 제시하였습니다. 그리하여 1882년 조미수호 통상조약을 당시에 각 국가의 정치 시대적 상황에서 이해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었다는 것입니다. 다섯째, 선교적 접근을 한 것은 아니지만 당시 정치 외교적 시대적 정황, 조미수호 통상조약 이후 한국 선교의 상호 인과관계를 이해할 수 있는 해석적 틀을 제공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발전적 제언과 질문을 좀 해보기를 원합니다. 첫째, 논찬자가 볼 때 슈펠트의 기독교에 대한 미온적인 태도는 슈펠트만의 독특한 현상이라고 보지 않습니다. 알렌 공사도 공사의 입장에서 동일한 태도를 취했고 당시 한국 주재 거의 모든 미국의 외교관도 동일한 입장을 갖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한 것을 좀 규명해 주면 좋겠습니다. 둘째, 중화 질서 속에서 조선을 독립국으로 인정하지 않는 중국. 그런데 중국 정부를 대변하는 이홍장이 조미수호 통상조약을 체결하도록 막기 위해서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은 참 복잡한 해석일 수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한 분명한 이해가 또 필요할 것 같습니다. 셋째, 일본이 조미수호 통상조약을 지지하고 협력하는 입장을 취한 것으로 본 논문이 밝히고 있는데 과연 그것이 맞다면 당시 한반도를 둘러싼 국제관계에서 볼 때 왜 일본이 그런 입장을 취했는지가 궁금합니다. 넷째, 당시 조선 정부가 미국과의 조약을 체결한 배경과 입장을 설득력 있는 관련 자료를 동원하여 조명을 할 필요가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일본을 견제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 정말 그렇게 하려고 한 것인지, 러시아의 남하를 막기 위해 불가불 미국의 힘을 빌려야 한다고 판단한 것인지. 다섯째, 당시 슈펠트에 대한 평가, 1882년 조미수호 통상조약에 대한 평가, 또 이 조약에 대한 미국 정부의 입장과 의지가 무엇인지, 당시 학자들과 미국 정부의 입장에 대해서 조금 더 보완이 됐다면 더 좋았을 것이라고 여겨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명수 교수님의 논문은 조미수호 통상조약 140주년을 맞는 시점에서 매우 시의적절한 주제이고 매우 깊이 있는 해석과 통찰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한국 교회사가들에게 슈펠트와 1882년 조미수호 통상조약에 대한 역사적 배경을 이해하는 매우 중요한 기념비적인 문헌이 될 것이라고 판단이 됩니다.